치매 원인은 무려 까지 관여를 합니다.
엄청나네요.
자, 그러면 제가 두 분의 그 점수를 <laughs> 한번. 네.
어떻게 우리 어떻게. 범용과 상식 그 너머의 특별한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범상치 않은 사람들의 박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범인 유세윤입니다.
<laughs> 범상치 않은 사람들인데 범인하면 평범한 사람이잖아요.
저는 한화생명 채널에 마음을 훔쳐갈 범인 유세윤입니다.
<laughs>
<laughs> 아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실은 범인이라는 게 우리 모두가 범인이다.
네.
언제 어디서든 질병에 노출되어 있는 평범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을 마련해서 범상치 않은 사람들이 되자는 의미로 범인이라고 얘기해봤습니다.
그렇죠. 네. 네. 아니 요즘 기대 수명이 너무 늘었잖아요. 막 100세 시대, 100세 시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현대의학의 발달로 기대 수명이 점점 늘어남에 따라 새롭게 대두되는 질병이 있는데 바로 치매입니다.
네. 네. 아마 은영 씨나 저나 이런 또래의 분들의 부모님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하게 되는 그런 질병이죠.
그렇죠. 예. 근데 요즘은 또 젊은 사람들 가운데도 안심할 수가 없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우리 이 방송을 보면서 좀 배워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도움 말씀을 주실 전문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신경과 이은아 선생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신경과 전문의 이은아입니다. 치매 환자 보호자분들께서 저한테 치매 분야의 야전사령관이라는 그런 별명을 네, 개인적으로 이 별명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아, 야전사령관. 네.
네.
그 치매라는 전쟁에서 끝까지 치료하는 의사라는 그런 의미로 붙여주셨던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 진두지휘하는 그런 역할을 하시는 분입니다.
오, 멋진 별명이네요.
제가 더 힘을 내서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어떻게 나빠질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게 더 걱정이에요.
징조라던가 징후를 알 수 있는지도 궁금하기도 하고 모든 것들이 많이 궁금합니다.
네.
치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또 잘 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매라는 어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네.
치매는 어리석을 치에 어리석을 매라는 한자어를 씁니다.
<gasps> 그냥 어리석다는 얘기네요, 그러면?
아, 그런 뜻이에요?
맞아요. 네.
저는 전혀 몰랐어요.
치매라는 용어가 정확하지 않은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이름을 바꿔야 된다라는 이제 운동도 조금 일어나고 있고요. 그 일본에서는 인지증이라는 말로 이미 치매라는 말을 이제 변경을 했습니다.
인지증. 좀 순화해서 쓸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나쁜 뜻이면.
당장은 저희가 국내에서는 대체할 수 있는 용어는 없는 건가요?
이 말을 사실 갑자기 안 쓸 수는 없고요.
네.
치매라는 말에 이런 뜻이 있다. 하지만 이 치매의 정의와 뜻을 정확히 알고 치매 환자를 바라보는 시각을 뇌가 아픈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용어의 뜻을 완벽하게 알았습니다.
네. 네.
치매의 정의를 제가 아주 간단 명료하게 설명을 드리면, 정상이던 사람이 뇌세포와 뇌혈관이 손상이 되어서 혼자서 일상생활을 할 수가 없는 상태를 우리가 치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음.
이제 언어 기능이 저하가 되고 수행 능력에 장애가 생깁니다. 그리고 계산하는 것도 안 되고 장소를 보고 인식하는 것도 이제 장애가 생기기 시작하고, 그다음에 이제 치매가 진행이 되면서 어떤 성격 변화라든지 감정의 변화도 옵니다.
네.
음.
치매는 유전이 되는 치매도 있고 유전이 안 되는 치매가 사실은 훨씬 더 많습니다.
음.
전체 치매의 한 5% 정도만 유전이 되는 것으로 이제 밝혀졌고요.
아,
나머지는 다 후천적이고.
후천적인 질환이라고 하셨으니까 왜 생기는지 그 치매의 원인을 저희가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치매 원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네.
원인을 잘 알아야지 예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세훈님은 치매 원인이 도대체 몇 가지나 될까요?
뇌가 나이가 들어서 혹은 충격?
네. 네, 나이가 들어서. 충격.
저도 그 정도일 것 같아요.
그 정도. 한 3가지 정도 얘기해 주시는 게 보통 많은 분들이 그렇게 알고 계시거든요.
네.
근데 놀랍게도 치매 원인은 무려 70에서 한 100가지 정도까지 관여를 합니다.
아, 엄청나게 많구나.
그렇게 많아요?
원인으로 작용을 합니다. 그 70에서 100가지를 다 알려드리면 우리가 오늘 여기서 밤을 새도 모자라니까
<laughs> 그렇죠.
네.
크게 5가지로 분류를 해서 좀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바로 이제 노화입니다. 지금 이 사진을 보면 까만 구멍이 많을수록 뇌세포가 많이 없어진 거예요.
네.
아, 그렇구나.
노화가 많이 된 거거든요. 실제 나이가 43세라 하더라도 이분은 이제 치매에 걸리신 거예요.
<gasps> 43세인데요?
네, 초로기 치매에 걸리셔서 뇌 나이는 거의 93세에 가까울 정도로 노화가 확 일어난 거고, 이제 결국 치매 때문에 이렇게 이제 뇌 모양도 저렇게 보이는 거죠. 생물학적 노화뿐만 아니라 뇌의 노화로 인해서 치매가 이제 올 수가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 성인병입니다.
네.
고혈압이라든지 당뇨, 고지혈증, 그다음에 이제 흡연, 그다음에 이제 비만하신 분들은 혈관이 막힌다든지 이제 이런 변화가 생기면서 뇌세포가 더 빨리 죽는 거죠. 그런 것처럼 성인병의 원인이 되는 질환들은 우리 혈관의 건강하고 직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혈관이 건강하지 못하면 뇌세포에 혈액 공급이 안 된다.
음. 음.
치매도 더 빨리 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세 번째 치매 원인은 우리 몸의 밸런스가 이제 깨지는 겁니다.
음.
그래서 꼭 위에서 흡수가 돼야 되는 비타민이 흡수가 되지 않았을 때 뇌세포의 손상을 빨리 더 일으킵니다.
네.
간 수치 상승이라든지 갑상선 기능 저하라든지 과도한 다이어트로 인해서 영양 결핍이 됐을 때도 우리 몸의 밸런스가 깨지면서 치매가 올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원인으로는요, 외부 침입자의 공격입니다. 우리 뇌세포와 뇌혈관이 막 건강하게 살고 있는데 이제 곰팡이균 같은 경우도 뇌에 침입을 했을 때 뇌세포를 이제 빨리 죽이는 것으로 되어 있고, 기생충 감염도 이제 치매 원인이 됩니다.
네.
날고기 같은 거를 익히지 않고 드신다든지 거기에 이제 기생충들이 머리로 가서 뇌 손상을 좀 일으킵니다. 기억을 더 빨리 손상시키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원인으로는요, 술입니다. 그래서 과도한 음주는 뇌세포를 빨리 손상시켜서 알코올성 치매 같은 것을 일으키기도 하고 알츠하이머병이나 이런 노인성 치매도 좀 더 가속화시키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이외에도 뇌경색이라든지 뇌출혈이라든지 그다음에 뇌 안에 있는 종양 뭐 이런 것들도 다 치매 원인이 되거든요.
그러면 어떤 게 치매의 전조 증상인지 정확하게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많이 호소하는 그런 증상들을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치매 환자분이 이렇게 대화를 할 때 뭘 제일 많이 할 것 같으세요?
오리발령이 제일 많지 않나요?
저는 반복.
치매의 초기 증상은 잊어버리니까 계속 반복해서 얘기를 해요. 10번, 20번, 30번은 항상 처음처럼 대충 얼버무리기형의 그런 증상으로 나타나는 분들도 많습니다. 왜냐하면 단어가 생각이 정확히 안 나요. 아유, 맞아, 맞아.
그거 저거 여기 저기로 통하잖아요.
은영님이 좀 <laughs> 초기 증상이 좀 의심이 되는데 너무 <laughs> 우리 뇌 안에는 지도가 있는 거 혹시 아셨어요, 선생님?
<laughs> 아니, 아, 지도가 있어요?
뇌 안에 지도가 있어요?
내 머릿속의 내비게이션?
네. 우리 뇌 구조 안에는 네 개의 큰 영역으로 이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해하기가 더 쉬운데요. 이 측두엽에 있는 이제 뇌세포들은 어떤 일을 하냐면 새로운 것을 기억하는 거, 그다음 언어적인 기능, 청각 정보 처리 그런 기능을 우리가 이제 측두엽이 하는 거고요. 이 파란색으로 보이는 부위가 이제 두정엽인데 감각 정보 처리, 상하 좌우 위치와 거리 감각을 이제 담당하는 그런 일을 합니다.
네.
이 전두엽이 하는 일은 기억을 빼내는 일을 한다. 그리고 행동으로 옮기는 일이랑 그다음에 분류하는 일을 합니다. 그다음에 감정을 담당하기도 하고 억제 능력을 이제 담당을 합니다. 이 후두엽은 시각 정보 처리를 하면서 사물의 인식을 하는 일을 담당을 하죠. 측두엽이 망가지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언어 기능이니까 말이 제대로 안 나오고.
그래서 거시기 저시기. 전두엽이 망가지면 그쵸.
분노.
그죠. 분노, 감정 조절이 안 되고 후두엽이 망가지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감정 조절 안 돼. 네. 가족을 못 알아봐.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딸을 보고도 아줌마 누구예요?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시게 된, 내 안에 지도가 있다라는 것을 이해는 하셨죠?
그럼 네네.
네. 그러니까 내가 맞아 기억이 깜빡깜빡 하잖아요. 아, 내가 측두엽이 왜 이렇게, 어?
<laughs> 감정이 막 폭발하면 아우 내
네.
네.
맞아, 맞아, 맞아.
전두엽아 가만히 있어 막 이렇게.
전두엽이 좀 가만히 있어 이렇게.
친구들은 그런 저를 더 이상하게 볼 것 같긴 한데.
아, 네.
<laughs>
아.
저희 아까 시작하기 전에 설문지를 주시더라고요.
네. 네, 아까 해보셨죠?
네.
네.
네. KDSQC의 항목을 보면 오늘이 몇 월이고 무슨 요일인지를 잘 모른다.
네.
자기가 놔둔 물건을 찾지 못한다. 같은 질문을 반복해서 한다. 약속을 하고서 잊어버린다. 자, 그러면 제가 두 분의 점수를 <laughs> 한번.
아, 점수가
아, 그래요?
네, 맞아요.
나오나요?
나 좀 불안한데?
이게, 네, 우리 이게 15개의 문항이고요.
약간. 네.
그중에 6점 이상이면 치매라고 진단할 확률이 79%입니다.
잠깐만, 6점?
네.
6점 그냥 먹는 것 같은데?
6점?
네, 두 분이 설문조사를 한 걸 보고 제가 사실 깜짝 놀랐거든요.
네.
은영님 보고는 점수가 9점을 맞으셨거든요. 세윤님은 11점을 맞으셨어요. 네.
어떻게, 우리, 어떻게.
그래서 네.
저는 진짜 자신하는 건 뭐냐면요. 여기 있는 분들 다 해도 6점 이상 나옵니다.
그러니까.
치매는 받아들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받아들이는 게. 첫 번째는.
알겠어요. 갈게요. 갈게요.
<laughs> 네.
어디 계신데요?
<laughs> 네.
<laughs>
굉장히 아무튼 점수가 높다고 하니까
근데 굉장히 정확한 그 설문조사예요. 그래서 치매 환자분들 이렇게 체크를 해보면 이 점수가 높을수록 치매로 진단될 확률이 높고 그 커트라인은 이제 6점이 맞습니다. 네.
커트라인이 너무
아,
네.
낮아서.
KDSQC라고 되어 있잖아요. 저거 그냥 지우고 대한민국 국민들의 습관 이렇게 해놔도 다 사람들이 오, 그렇구나 할걸요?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제가 치매학회에 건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일부러 피아노 같은 걸 좀 배워볼까요? 왜 손가락을 많이 쓰면 또 뇌에도 좋다 뭐 이래서.
네.
건강한 생활, 건강한 음식들 많이 먹는 게 좋지 않을까.
그것도 중요할 것
네, 네.
네.
같아요.
치매 박사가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쉽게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3권, 3금, 3행입니다. 네, 그래서 적극적으로 해야 될 게 일주일에 3번 이상 걷는 겁니다. 네, 네.
걷는 게 치매 예방에 도움이 돼요?
네, 30분 정도는 좀 땀이 나게 걷는다든지 활동을 하는 것을 이제 권유하고요. 부지런히 책이나 신문 같은 것을 읽으면서 생선과 채소 같은 그런 뇌에 좋은 음식을 골고루 먹는 것을 적극적으로 이제 권하고요. 두 번째, 삼금은 술은 적게 <laughs> 마셔야 됩니다. 담배도 이제 금연을 해야 됩니다. 담배는 치매에 아주 치명적인 그런 역할을 하죠. 머리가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뇌출혈이나 이런 뇌손상이 되기 때문에 치매를 좀 더 빨리 오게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행, 세 가지 꼭 반드시 챙겨야 되는 그런 거는 뭐냐면요. 정기적으로 이제 건강검진을 꼭 받으시면서 혈압이나 혈당, 그다음 콜레스테롤 검사를 하셔야 되고 가족, 친구와 자주 연락하고 단체 활동을 하셔야 됩니다.
네.
이건 뭐냐면 사회적인 교류를 자주 할수록 치매에 안 걸리는 것으로 이제 되어 있습니다. 매년 치매 조기 검진 받아라. 이거는 이제 치매 조기 검진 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얼른 가셔서 받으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또 하나는요, 우리가 이 longevity라는 그런 개념을 이해를 하시면 더 치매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Longevity.
네, 이 longevity가 좀 낯서시죠?
네.
이제 건강한 수명을 이제 의미를 하는데요. 젊고 건강하게 장수하는 삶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사실 정말
건강하게 장수해야 좋지 골골백세는 별로예요.
그러니까 요즘 뭐 골골 80, 골골 100세는 예전에 분들이 이제 농담삼아 말씀하시던 거고.
그렇죠. 네.
약간 뇌에 계속 지속적인 스트레스를 줬을 때 오히려 훨씬 더 이 longevity스러운 삶을 살 수 있다고 좀 밝혀져 있거든요.
그럼 좀 구체적인 예시를.
네. 마블 영화에 아주 멋지게 잘생긴 토르의 역할을 하는 크리스 햄스워스라는 배우를 혹시 기억하세요?
네. 네네.
나한테 치매를 일으키는 유전자가 있다라는 것을 내가 알았습니다 라고 이제 인터뷰를 했어요. 그래서 나는 이제부터 잠정적으로 배우 생활을 접고 내 좋은 생활로 바꾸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다라고 이제 인터뷰를 했거든요.
어머머.
그러니까 그러면 젊은 뇌를 유지하기 위해서 치매를 일으키는 유전자가 있다 하더라도 나의 식생활 습관, 그다음에 수면 관리, 영양 뭐 이런 것들을 좀 더 규칙적이고 내 좋은 방향으로 그 시간을 좀 이렇게 활용하는, 그래서 치매를 예방하겠다. longevity스러운 삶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이 longevity의 개념은 뭐냐면 젊고 건강한 뇌세포를 유지하기 위한 활동이고, 이런 활동을 꾸준히 하면 노화를 예방할 수가 있고 치매를 이 longevity를 통해서 예방할 수 있다는 개념입니다.
아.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 추천드리는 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 호두에는 비타민 E가 굉장히 풍부한데요. 이 비타민 E가 항산화 효과가 있어서 뇌세포가 노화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고 치매 예방하는 데 도움이 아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바로 들기름입니다. 오메가3와 6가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아니 그래서 아침마다 들기름을 그냥 한 숟갈씩 공복에 드시는 분들 계신데 그런 것도 하나요?
네. 도움이 되죠. 그래서 매일 꾸준히 드시는 게 이제 도움이 되고,
저희 집은 계란 후라이 할 때 들기름으로 후라이해요.
네.
괜찮다.
그것도 좋은 방법인데 열을 가하면 좀 변성이 될 수가 있으니까 생으로 드시는 게 더 도움이 좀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카레가 있습니다.
강황 성분 때문인가요?
맞아요. 강황 성분인데 그 카레 색깔이 노랗잖아요.
네.
커큐민이라는 이제 성분입니다. 카레 안에 들어있는 이 커큐민 강황 성분이 뇌세포를 보호하는 효과가 있고 알츠하이머병을 일으키는 아밀로이드 단백질을 이렇게 녹여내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자주 이렇게 드시면 치매를 예방하는 데 좀 도움이 됩니다.
어허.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연어에는 뇌세포를 구성하는 그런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 연어가 치매를 예방하는 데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아니 진짜 호두랑 카레 어렸을 때 학창 시절에는 카레 많이 먹으면 서울대 간다고 막 그랬었거든요.
네.
<laughs>
네.
사실 치매하면 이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가족분들의 이제 어려움입니다. 그래서 치매 환자분들을 돌보고 있는 우리 가족분들은 이제 어떤 어려움을 또 겪고 있는지, 그것을 또 해결하는 방법은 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진짜 치매는 사실 환자뿐만 아니라 온 가족이 힘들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치매를 진단하는 순간 가족의 어떤 돌봄이 이제 필요하다라는 게 필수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 가족분들의 어려움도 이제 항상 꼭 우리가 염두에 이제 둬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치매 환자분들이 이제 많이 호소하는 그런 어려움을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먼저 이제 심리적인 부담을 굉장히 많이 안고 계십니다.
네.
그래서 가족분들이 우울감도 많이 느끼고요.
맞아.
치매라는 병 자체가 이제 단기간에 그냥 한 게 아니라 긴 기간을 돌봐야 되는 병이니까 이제 압박감도 이제 많이 이제 느끼십니다.
좋아질 수가 없. 네.
그리고 항상 이렇게 불안하다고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어떤 일이 일어날까?
왜냐하면 너무 예측 불가능한 행동들을 하시니까 뭐 예를 들면 막 불을 낼 뻔한 경우도 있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가스레인지에 이렇게 올려놓고 그게 이렇게 까맣게 타고 냄새가 막 진동을 하는데도 그냥 모르고 다 이렇게 TV만 보고 계신 거죠.
그러니까 맞아요.
그런 이제 불안감도 많이 호소를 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심리적인 부담으로 그 불안증을 호소하는 그런 이제 분들도 많으시고요.
네.
치매라는 병이 사실 경제적인 부담이 많이 될 수뿐이 없는 그런 이제 병이죠.
그쵸.
그래서 특히 이런 경제적 부담을 또 많이 이제 느끼시는 분들이 이제 초로기 치매 환자분들입니다. 50대 초반이나 중반에 이제 이른 나이에 치매 걸리는 분들이 있는데, 남편은 경제 생활을 해야 되는데 이제 부인분이 초로기 치매면 경제적인 부담은 더 커질 수뿐이 없죠. 그래서 젊은 치매 환자분들에서 더 큰 부담으로 이제 다가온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이 치매 가족분들의 이 신체적 부담도 사실은 굉장히 큰 그런 어려움 중에 하나입니다. 돌볼 때 또는 씻기거나 이럴 때 이제 허리라든지 무릎이라든지 이런 고통도 굉장히 많이 따르고, 그래서 신체적인 부담 이런 것들이 이제 맞물려서 긴 시간을 함께 할 수뿐이 없는 상황에 놓여 있다. 국가에서도 많이 이제 치매에 대한 어떤 지원도 이제 많이 주고는 있는데 그래도 많이 부족합니다.
지원을 좀 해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누군가를 돌보는 가족분들은 심리적 부담, 경제적 부담, 신체적 부담을 안고 이렇게 생활할 수뿐이 없기 때문에 가능한 많이 알려서 내가 받을 수 있는 도움을 많이 많이 받아야 됩니다.
그쵸.
오늘 제가 치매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자세하게 좀 알려드렸는데 좀 치매에 대한 좀 생각이나 이런 게 좀 바뀌셨을까요?
네.
막연하게 두리뭉술하게 알고 있던 치매였는데 이제는 이제 개념이 확실히 잡혔고 또 앞으로 어떻게 대처해야 되고 어떻게 건강에 신경 써야 될지 잘 알게 된 것 같아요.
네. 눈빛이 치매에 대해서 이렇게 확실하게 범상치 않은 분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원래는 좀 약간 나랑은 상관없는 이야기, 그리고 너무 무서운 이야기라고 생각했는데 누구나 걸릴 수 있다고 하니까 조금 더 마음을 열게 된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롱제비티에 대해서 좀 알게 된 게 신선했어요.
네.
요즘
롱제비티라는 단어도 모르던 단어였는데 삶이 있고 그런 단어가 있구나 처음 알았어요.
네.
두 분이 오늘 공부한 내용을 잘 이렇게 이해를 하신 것 같습니다.
뭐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하잖아요. 선생님께서 오늘 치매의 모든 것에 대해서 너무 잘 알려주셔서 조금 더 잘 준비하고 그리고 혹시 내가 치매의 기운이 있나 이런 분들도 예방하거나 치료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네.
범용과 상식을 넘어선 그 특별한 이야기, 저희가 오늘은 치매에 대해서 얘기했고요. 다음 화에는 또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